시간 만에 스페인 알헤시라스라는 항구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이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지하 내려가서 이제 차 빼고 스페인 쉥겐 또 입국 심사 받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한 열한 시 정도 됐습니다. 졸립니다. 아... 만에 스페인 아레시, 알헤시라스 항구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차 있는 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여직원이 아직 내려가지 말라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십 분 됐습니다. 이제 입국 심사 끝나고 스탬프 받고 하면은 아마 열두 시가 넘어서 차 몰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라스 항구도 굉장히 큽니다. 여기 컨테이너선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차 이제 거의 다 된 것, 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배에서 나갑니다. 나가서 어, 유럽을 다시 들어와서 아마 쉥겐 지역을 다시 들어오니까 입국 심사가 어떻게 까다로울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바로 도장 찍어줄지. 일단 스페인 알헤시라스 항구 쪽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어, 여기서도 일 차적으로 여권 검사를 합니다. Hi.
Comisaría, ¿no? O sea, que ya lo conocéis bien, ¿no?
Thank you.
Nada, amigo,
Eh, ¿esto es chino?
¿Qué?
Ahora hay atrás, amigo.
No, porque la matrícula no sé.
아, South Korea. 어?
The open on the back.
Open?
Open the back. Is the house? House?
어, 캠핑카.
Camping car. Eh, cigarette.
어.
One, two, cartouche.
No, no. Up here. I don't know.
No smoke.
I smoke, but I have only up here.
A più che?
Digo,
Only?
Okay.
Only?
어.
Only.
아, 위에. Up.
Ah, ok. Tenemos ahí arriba, vale. Venga, open the back.
digo, ¿de qué país es la matrícula?
Tourist.
Matrícula. Ok.
Yo he visto la matrícula, ¿de dónde es, tío?
De Corea del Sur.
¿La matrícula de Corea?
Republic of Korea.
República de Corea.
South Korea.
South Korea.
Right. Thank you, sir.
Adiós.
Okay.
어, 담배 몇 갑 있냐 그래가지고 밑에 몇 부로 숨겨놨는데 그냥 띵한 척 하니까 그냥 알았다고 넘어가긴 했는데, 아, 담배를 굉장히 꼼꼼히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입국 심사는 뭐 다른 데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수월하게 끝났습니다. 일단 스페인에 그냥 쉽게 들어왔습니다. 음. 어, 정확히 열두 시 됐고, 아, 국경을 뭐 이렇게 엄청 쉽게 넘었습니다. 아무것도 뭐 개, 강아지가 그냥 경찰견이 냄새 좀 맡아보고 담배 있냐 물어보는 거 외에는 그냥 가라고 했는데, 어휴, 지금까지 너무 국경 중에 특히나 유럽을 들어온 건데 이렇게 쉽게 국경을 넘게 해주는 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제 두 달 반 전에 드론 숨겨놓은 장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기서 잘 거고, 다행히 지금 밤 열두 시에 이동하는 거라 차가 없어서 다행입니다. 굉장히 좀 차가 많아가지고 신경이 삐쭉삐쭉 솟았는데, 옛날에 한 오 분 정도 더 가면은 드론 숨겨놓은 장소로 이제 도착합니다. 아우, 담배 몇 갑 있냐고 물어봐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역시 분리할 때는 그냥 모르는 척 띵한 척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모르는 척. 아, 스페인 국경 들어올 때 차 털리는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스페인에 대해 굉장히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약간 스페인 지나서 포르투갈 지나서 또다시 스페인 지나서 어, 프랑스 쪽으로 해서 이탈리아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달 반 전에 드론 숨겨놓은 장소로 도착은 했습니다. 아, 영상 그 저 옛날에 그 숨겨 숨겨 숨기던 영상을 지금 다 잃어버려 가지고 기억으로 지금 찾아가야 되는데, 아, 약간 이쪽이었습니다. 이쪽에. 와, 여기 비 와가지고 완전히, 우와, 와, 비 와가지고 완전히 쑥대밭이 돼버렸네 이거. 아, 삼 개월 전에 드론을 여기 어디다가 숨겨놨는데, 아, 잘 있어야 될 텐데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여기, 여기였던 것 같은데, 어, 여긴 아니고 저 위인가? 아, 저쪽에 있구나. 일단 우산이 있는 거 보니까 드론은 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드론 삼 개월 동안 여기다가 숨겨놨었는데.
아, 저기 있습니다. 아, 아, 숨겨놓은 드론을 찾았습니다. 여기 나무 밑에다가 숨겨놨었는데, 아, 드론 두 개 찾았습니다. 아, 아, 드론 두 개. 아, 삼 개월 만에 찾았습니다. 아, 드론. 드론이 맞는지. 아, 드론 맞습니다. 어, 삼 개월 만에 드론을 찾았습니다. 아, 예. 아, 혹시나 누가 훔쳐갈까봐 계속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있어가지고 찾았습니다. 아. 바로 주변에 있는 무료 주차장인데 바닥이 온통 다 젖었습니다. 그래도 뭐 어쨌든 드론 찾았으니까 아, 다행입니다. 오케이. 아, 드론을 찾았습니다. 지퍼백에 이렇게 넣어놨었는데 어, 드론 두 개 아, 찾았습니다. 다행히. 아, 어제 드론 차주로 여기 주차장 쪽에 와서 잘 자고 일어났더니 주변에 캠핑카들이 많습니다. 옆에 저기 앞에 있는 정면에 있는 분은 영국에서 온 분이라 한참 동안 뭐 브렉시트 얘기도 하고 이 얘기 저 얘기, 그리고 말타까지, 이탈리아 밑에 말타까지 그 페리로 이, 이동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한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쭉 다 있고 스페인 알헤시라스 바로 옆에 있는 그 무료 주차장입니다. 여기는. 하고 저쪽 앞에 있는 섬이 영국령 지브랄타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배 저기 있는 쪽이 알헤시라스, 어제 모로코에서 들어온 항구고, 어, 여기서 사리파라는 그 유럽 대륙 최남단까지 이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거기는 지금 오늘 정비하고 내일 갈 거고, 요 앞에 해변가에서 그냥 의자 피고 좀 쉬면서 드론을 지금 처음 찾아가지고 삼 개월 만에 드론 좀 테스트 좀 해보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 스페인 오니까 뭐 모로코보다는 확실히 분위기는 좋습니다. <laughs> 모로코 있으면은 어디 자리 깔고 앉아 있으면은 하도 사람들이 와서 돈 달라 그래서 골칫거렸는데, 확실히 스페인이 확실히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 삼 개월 만에 드론을 다시 찾았습니다. 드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
Take off.
오, 일단 성공.
Home point update.
저쪽 앞에 마을 앞에 캠핑카 주차해놓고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저 앞에가 알헤시라스 이제 해변입니다. 그 저 앞에가 지브롤타고, 여기가 그 옛날에 그 해안선 방어하던 군사 기지라고 해서 왔는데, 어, 바다 지형이 정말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단층이 정말 이렇게 예술 작품처럼 층층이 이렇게 돼 있는가, 정말 신기합니다 여기. 와, 어떻게 진짜 일부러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들 텐데 정말 신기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 근데 너무 단층이 심해가지고 발 디디기가. 저 앞까지 일단 갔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오늘이 이월 십육일인데 저 앞에 낚시하시는 분도 있고 저기 요트 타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 앞에. 이 스페인 남쪽 지방은 거의 뭐 모로코랑 붙어 있으니까 이거 낮 기온도 영상 한 이십삼 도 정도? 굉장히 따뜻합니다. 낮 기온이. 일 년 내내 물놀이를 합니다 여기서는. 사실 낚시. 아, 아까 여기는 점프해가지고 왔는데 아까보다 물살이 더 세지고 물이 더 많아졌네요. 저까지 점프해서.
오우, 오우, 어휴, 이게, 이게 모래가 아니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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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냥 뛰어야 되겠습니다. 어쩔 수. 야! 성공. 와, 이월 달에 요트를 타다니.